오빠, 우리 오늘 뭐 찍어요?
응? 오늘?
네.
오늘은 내가 이제 조금 있으면 추석이잖아.
네.
우리가 요즘에 추석 좀 맞이해가지고 사이즈 넉넉한 수입 4륜구동 SUV를 좀 많이 보여드렸잖아.
네.
보여드리다 보니까 물론 보여드린 차량을 구매해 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댓글에 알았으니까 익스플로러 <laughs> 보여달라는 댓글이 너무 많더라고.
<laughs>
그래서 익스플로러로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
저도 그 댓글 봤어요, 오빠. 다른 차를 보여드려도 오빠 말대로 익스플로러를 보여달라는 댓글이 엄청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중고차에서 익스플로러가 사실 엄청 인기 차종이잖아.
네.
엄청 큰데 성능도 좋은데 환경 규제도 안 걸리는데 얘가 웬만한 국산 SUV보다 싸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인기가 없을래 없을 수는 없는데 나는 익스플로러 말고 다른 차종도 있다 이런 느낌으로 좀 보여드린 건데 그렇게 익스플로러를 또 찾으시더라고.
그러면 오빠, 어차피 이렇게 말 나온 김에 오빠가 한번 익스플로러 괜찮은 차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오늘?
네.
그럴 계획이었어.
어, 그래요? 어떤 차 보셨는데요?
익스플로러?
네.
너무 많이 찾으셔가지고 내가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좀 봐봤거든. 근데 내가 어떤 차를 찾았냐. 일단 익스플로러 후기형 보여달라는 그 문의가 되게 많았어. 5세대 후기형으로 딱 준비를 했거든. 근데 내가 주행거리 짧은 차를 좋아하잖아.
네.
내 차 찾는 마음으로 주행거리 짧은 차부터 쭉 봤는데 가격이 하나도 안 비싼데 주행거리가 5만 킬로야.
5만?
익스플로러가 평균적인 시세가 요즘에 살짝 조금 더 빠져가지고 좀 싸게 구하면 1000 후반, 그리고 평균적인 시세는 2000 초중반 요 정도 가잖아.
네.
2000 극초반인데 주행거리가 5만이다? 근데 거기에 나도 여태까지 익스플로러를 진짜 많이 촬영을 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내가 처음 보는 외장 컬러야.
오, 그래요?
스페셜 컬러가 들어가 있더라고.
오.
색깔도 너무 예쁘고 주행거리도 짧고 당연히 사고도 없고, 근데 가격은 올리지 않은 그런 차를 내가 오늘 준비를 해볼 거야.
오, 저 바로 보여주시면 안 돼요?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지금 디자인 봐봐. 얘 5세대 초기가 아니고 후기형 모델이잖아. 얘부터가 인기가 되게 좋은 디자인이잖아. 근데 색깔 봐봐. 너 여태까지 너도 나랑 촬영 많이 했잖아, 이 차를.
네.
너 이 색깔 본 적 있어?
없어요.
나 진짜 처음 봐. 브라운 색깔이더라고. 근데 얘가 차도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서 진짜 깨끗해. 그 외관부터 실내까지 뭐 어느 부분을 보더라도 다 깨끗하더라고. 근데 얘가 가격은 하나도 올리지 않은 2000 극초반이야. 웬만한 국산 SUV보다 오늘 또 저렴하지.
포드의 익스플로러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이 괜찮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6개월 만키로 보증 프로그램 세이프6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중고차지만 보증기간이 넉넉하게 있는 강점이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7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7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포드 익스플로러 5세대 후기형 3.5 V6 휘발유 4륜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일단은 이 사이즈에서 한번 압도를 당하고, 그리고 저는 계속 이 컬러가 눈이 계속 가는데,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도 국내에 많이 들어와 있는 색은 이제 화이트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 다음이 은색, 이제 실버가 좀 비율상 있고, 그리고 블랙. 이 세 가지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익스플로러를 저희도 그동안 정말 많이 촬영을 했기 때문에 꽤 많이 자주 볼 수 있는 색상이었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브라운 컬러는 제가 어떻게 보면 딜러 생활하면서 지금 처음 보는 컬러거든요. 확실히 돈을 더 쓴 건 아닌데 같은 차여도 돈을 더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일반적인 화이트, 은색, 블랙 이런 컬러보다 얘가 훨씬 차가 좀 비싸 보이는 그런 느낌의 스페셜 컬러고요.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5세대 후기형 모델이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도 들어가고 옵션도 추가가 되죠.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LED 안개등, 전방 센서, 레이더 센서, 앞쪽에서 전방 카메라까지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이즈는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넉넉하면서 어떻게 보면 공간이 좀 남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사이드 스텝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 올라가고요. 자, 실내 인테리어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5세대 정기형 모델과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저 중앙 센터 fascia에 들어가는 버튼들이 후기형에서 조금 더 이제 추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행거리 5만 킬로대에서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특히 실내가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해요. 시트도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사용 흔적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한 모델이고요. 3.5 리미티드 등급이기 때문에 ambient도 순정으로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만약에 지금 추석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얘를 타고선 서울에서 부산을 간다. 온 가족이, 아버지, 어머니, 뒤에 이제 자녀분들 타실 거잖아요. 진짜 보챌 일이 없어요. 그 정도로 차의 공간성이 너무 좋은 모델이고, 얘가 또 장거리 편하게 가라고 등받이 각도가 이렇게 누울 수 있는 포지션으로 나오잖아요. 얘는 서울에서 부산을 간다라고 해도 이 포지션으로 그냥 계속 가면은 진짜 허리 아픈 일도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송풍구, 천정 송풍구를 2열에서 2개가 빠지고요. 3열에서도 2개가 빠지죠. 얘가 또 생각보다 포드 모델이기 때문에 에어컨이 진짜 시원하게 나오거든요. 어떤 자리에 앉아 있더라고 해도 덥거나 춥거나 이런 부분은 큰 걱정 없이 다닐 수가 있고요. 독립식 공조기 보실 수 있고요. 220V 단자, 그리고 옆쪽에서는 급속 충전 단자가 2개 빠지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얘는 볼 때마다 놀라운 게 그냥 차가 너무 크죠. 실제로 외관 사이즈도 큰데 이 외관 사이즈만 크고 실내 사이즈가 작은 차량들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공간을 버리는 부분이 없어요. 자, 그리고 익스플로러에서 제일 좋은 옵션 중에 하나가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이 3열 시트 오픈하는 방식이 자동식이죠. 옆쪽에 버튼이 이렇게 쭉 있는데 3열에 지금 사람을 태우겠다 그러면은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동식으로 딱 변환이 되거든요. 얘가 자동식으로 넣어놓고 3열까지 들어 올렸는데도 트렁크 공간성은 이 정도가 더 나오는 차량이에요. 사람 7명이 탔다라고 해서 짐을 아예 못 넣는 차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까 보신 것처럼 그냥 적재 공간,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을 하겠다. 그러면 다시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트렁크 공간으로 바로 변환이 되는데 2열 시트가 또 완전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차에서 차박이라든가 캠핑 즐기시려고 하시는 분들 얘보다 더 좋은 사이즈 찾기 힘드실 거예요. 거기에다가 파워 트렁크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차량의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4륜구동 지원이 돼야겠죠. 얘가 4륜이 되는 차도 있고 안 되는 차도 있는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얘는 가격 올리지 않았지만 4WD 풀타임 4륜구동까지 가능한 모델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파워 트렁크 버튼, 오토 라이트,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핸들, 오르간 페달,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 순정 미디어 창, 핸들 열선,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3단, 통풍 3단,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과 오프로드 모드, 엔진 스타트 버튼, ACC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52,090km, 5만 킬로대고요. 자, 최근에 익스플로러 보여달라는 댓글이 정말 많은 댓글을 차지하고 있어서 저희가 빠르게 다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역대급으로 괜찮은 내용에다가 가격은 하나도 올리지 않은 차량이에요. 그동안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은 이 차량 빠르게 선택을 해보시고요. 오늘 차량 가격은 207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